오늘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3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 어느 때보다도 혼란스러운 세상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절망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무엇보다도 살롬, 평안이 필요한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는 아직도 전쟁과 지진, 기후 이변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3년을 넘어섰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에는 폭탄 소리가 계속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한반도에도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곳곳의 산불로 인해 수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발생했고 해당 지역 주민은 물론 온 국민이 슬퍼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상이변으로 인해 지구촌 곳곳이 고통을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도 기후변화, 환경오염이 심각하고 물가 인상, 금리 인상과 경제 침체, 저출산, 초고령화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또한 이 땅의 정치 현실 앞에서 백성들이, 국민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이익을 앞세워 정의와 공의의 토대를 흔들고 있습니다. 권력을 견제해야 할 기관들마저 정치화되어 진리와 양심이 침묵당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민족과 나라의 공동체 의식은 지역주의, 정파주의에 함몰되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 한 사람이 바뀌었는데 관세 전쟁, 무역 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가 야단들입니다. 이러한 혼란스럽고 절망적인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평강의 주님이십니다. 오늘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샬롬, 평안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샬롬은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함이 만나는 곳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샬롬의 주인이십니다. 전쟁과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지구촌 백성들, 산불의 화마로 사망하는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빼앗긴 주민들, 극단의 정치로 혼란을 겪는 국민에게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샬롬을 선포하십니다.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에 예수님께서 두려워하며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샬롬이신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평강의 주님만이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주십니다. 평강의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룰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무엇을 주신다고요? 평강을 주신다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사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도 예수님을 뒤따라 다시 부활, 살아나게 됩니다. 이것을 믿으셔야 이 땅의 삶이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십자가 죽음을 이기시고 죄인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희망을 선포하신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누가 지어낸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혼란스럽고 절망적인 시대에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은 바로 부활의 복음입니다. 부활의 복음. 사도행전의 교회는 부활을 증거하는 공동체였습니다. 부활 소식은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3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뭘 증언했어요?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어요. 그러니까 무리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큰 은혜 받았어요. 부활을 증언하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습니다라는 이 부활 메시지를 증언하니까 모여든 무리들이 큰 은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에 모여서 오늘 여러분 예수님 부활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입만 열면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전할 복음의 메시지의 핵심은 부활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신 줄 믿습니까? 우리 그 말씀을 듣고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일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증인은 본 그대로 들은 그대로 전하는 자입니다. 전하다가 반대를 당할 수도 있고 핍박과 박해를 당할 수 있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인은 마르티스, 순교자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다가 왜 순교당합니까? 마귀가 방해해서 그렇습니다. 복음은 멸망당할 영혼을 구원하니까 마귀는 그것이 싫어서 방해하고 심지어 죽게도 합니다. 그러나 복음 전하다 죽어도 다시 부활하고 영생을 누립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3장 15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여러분, 생명의 주를 누가 죽였습니까? 유대인들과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군병들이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죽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 메시지, 그 말씀을 우리는 듣고 배우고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에 뭐다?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메시지가 뚜렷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그 메시지가 세상에 꼭 전해야 할 생명의 메시지였습니다. 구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성령의 역사로. 그러자 마귀의 세력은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노골적으로 반대하는 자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생명까지 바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따르던 12 제자들은 다 순교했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복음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사망의 권세 아래 짓눌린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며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41년 전 1884년에 갑신정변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조선의 정세는 매우 불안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당시 국제사회는 조선을 향해 소망 없는 어두움의 땅이라고 평했습니다. 그러나 어둠의 땅이고 황무지이기 때문에 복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저 나라와 백성들을 살려야 된다는 그 마음의 소명을 가졌던 젊은이들이 선교사로 왔습니다. 미국의 젊은 선교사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인물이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였습니다. 그들은 순교를 각오하고 선교사 파송을 지원했습니다. 딱 140년 전, 1885년 4월 5일 부활절 날. 자, 우리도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140년 전 부활절에 거센 풍랑을 헤치고 한 척의 배가 인천의 제물포항에 도착했습니다. 단순한 입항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에 처음으로 복음이 들어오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부활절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황무지의 어둠의 땅에 빛이 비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는 본국에 첫 보낸 선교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날의 감동, 첫 발을 디뎠던 그날의 감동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가 온 부활절 그날에 사망의 철장을 붙여 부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조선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유의 세계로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선교사뿐만 아니라 저 영국과 호주에서도 많은 젊은이들이 이 땅에 복음의 빛을 밝히기 위해서 선교에 헌신했습니다. 그들은 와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또 교회를 건축하고 고아원을 세워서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헌신과 수고로 이 나라가 변화되어지고 복음의 그 물결이 온 나라를 덮어서 이 땅이 이렇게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잘 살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일제치하 36년의 압제도 있었고 또 6.25 사변으로 인해서 공산당들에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순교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끝까지 죽어가면서도 복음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흘린 피, 선교사님들이 흘린 피로 인하여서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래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렇게 회복되고 세계에서 10번째로 잘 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믿음은 오늘 우리에게 크나큰 유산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앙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에 희망, 소망을 주는 이 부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특별히 올해가 2025년, 원래 2025년은 이 땅에 기독교 선교가 시작된 지 140주년을 맞이하고 또 광복 80주년을 맞는 중요한 해이기도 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바치며 고난과 도전 속에서도 주님이 맡기신 사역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독교 선교 140년을 기념하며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고 그 부활의 능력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마음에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절망에 빠진 세상에 직접 부활을 외쳐야 합니다. 부활을 증거하지 않으면 교회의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부활을 붙들지 않으면 교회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를 믿기 때문에 부활이 귀중한 것입니다. 잠시 살다가 끝나버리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을 알게 된 사람이라면 이 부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나만 알고 넘어갈 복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반드시 알려야 할 기쁜 소식입니다. 부활의 복음은 강력합니다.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부활의 능력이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변화시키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변화시키고 바꾸고도 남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사망의 권세에 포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살려야 합니다. 지금 봄이 오면서 겨우 내내 얼어붙었던 땅, 죽은 것 같은 땅에서 생명력이 솟아나고 새싹이 돋고 우미 돋고 새싹이 나고 각종 꽃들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 땅의 생명력이 약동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죽어가는 저 영혼들이 부활의 생명력으로 약동하기를 원합니다. 저들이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생명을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온 세상에 지금 죽음의 영이 날뛰고 있습니다. 세상은 죽음의 잿빛 도시 같습니다. 마귀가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마귀는 살인의 영입니다. 죽음을 부추기는 영입니다. 사람들을 위협하고 자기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사람은 죽음을 의식하고 살아갑니다. 살기 위해서 밥을 먹지만 결국 죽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하지만 결국은 죽습니다. 잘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만 결국은 죽습니다. 사람들은 죽음 앞에 무력합니다. 어디를 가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폭력의 영, 자살의 영, 살인의 영이 난무합니다. 한번 죽고 싶은 마음이 찾아오면 죽음의 영에 계속 시달리게 됩니다. 절망과 죽음에 짓눌려 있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지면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우울증이 무서운 것은 우울증이 자살로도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 죽고 싶어진다고 합니다. 죽음의 환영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부활의 복음보다 더 절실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음으로 끝이 난다면 죽음이 답이 될 수 있지요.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에 죽음보다 더 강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활의 복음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거스리는 힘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합니다. 죽을까봐 두려워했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붙잡혀서 이제 십자가 형에 처해져야 되는데 그가 무슨 부탁을 했냐면, 감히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수 없다며 자신을 거꾸로 매달아 죽이라고 그렇게 요청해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처형을 받아 순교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의 복음 때문입니다. 어떻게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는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이 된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죽겠다고 할 때에 우리는 살겠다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죽겠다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살겠다라고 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 교회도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일으키셨습니다라고 우리는 증거해야 합니다. 부활절은 가장 기쁜 날입니다. 소망이 넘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이 없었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라고 부활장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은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남으로부터 우리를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자유를 누립니다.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숨 걸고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이 부활신앙을 확신하고 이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주의 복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은 우리의 참된 소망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질병의 압박에서 해방됩니다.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오게 됩니다. 압박과 압제와 고통에서 자유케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마음에 누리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주님, 제 마음이 어둡습니다. 제 마음이 불편합니다. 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평강의 주님 평안을 주옵소서라 기도하시고 부활의 복음을 확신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나도 부활할 줄 믿습니다. 죽어도 다시 살 줄 믿습니다. 천국 가서 영생을 누릴 줄 믿습니다. 이 부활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부활 메시지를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혼란하고 절망적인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것이 주님의 평강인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평안할지어다 살롬을 선포하셨습니다. 주여, 이 어려움 당하는 우리나라 주님, 또 전 세계의 백성들 신음하며 고통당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 살롬을 선포하셨습니다. 평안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 각자의 마음에 평안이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 평안을 주옵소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돈으로 살 수 없는 평안이 넘치게 주옵소서. 주여, 주여, 질병의 고통 중에 있는 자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마음이 불안한 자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주여, 압제와 괴로움과 고난 속에서 괴로움 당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평안을 주시고, 주여 새 생명을 주옵소서. 주님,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죽어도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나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질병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주옵시고 죽어도 부활하며 영원히 살 것을 믿게 해 주옵소서. 이 부활신앙을 확신하고 다른 사람에게 부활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 멸망에 처한 영혼들을 살려내게 해 주옵소서. 이 절망의 시대에 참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통당하고 우리가 죽음 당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고 혼란한 이 세상에서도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죽음 이후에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려면은, 믿음 지키고 살려면은 여러 가지 마귀가 주는 시험과 또 인생살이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고난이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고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죽은 후에 부활하여 영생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확신하고 지금도 멸망에 처해 있는 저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복음과 부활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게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기도하는 예비신자들 마음에 성령님이 감동을 주셔서 복음이 들리게 하시고 예수님 십자가가 믿어지게 하시고 부활이 믿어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구원받고 거듭나서 부활의 영생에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부모들, 자녀들 이 부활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이 영혼을 위한 기도가 계속되게 하시고 전도가 계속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샘물교회를 피 흘려 세우신 목적이 이 십자가 복음과 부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여, 생업에 바쁘지만은 우리가 무엇 때문에 바쁘게 일을 하고 돈을 법니까? 무엇 때문에 자식 뒷바라지를 합니까? 모두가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이 사명 깨닫고 정말 주님 보시기에 가치 있는 삶 살게 하시고 보람 있는 삶을 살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